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어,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삼일입니다. 오늘이 어떤 날이냐? 뭐 꼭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죠. 그래서 제가 어, 어제 그저께죠. 어, 기적을 봤어요. 기적을. 무슨 기적을 봤느냐면 천구백육십사 년 음력으로 팔월 이십칠일생입니다. 그래서 해시생이라 용띠인데 굉장히 불리하죠, 운세가. 그래서 이 사람은 굉장히 고민이 많았어요. 지금 현실적으로 작년, 재작년에 있는 돈도 다 털어먹고 모든 게 모아갖고 가진 거라고는 빚밖에 없어요. 카드값하고 이거저거 줄 거 빚만 잔뜩 떠안고 힘든 길을 가게끔 돼 있었습니다. 최근에는 돈 만 원짜리가 없어요. 한국 돈으로 만 원, 일본 돈으로 천 원도 없고 해서 어떤 때는 잠이, 잠을 못 자고, 어, 그렇게 힘들게 살았습니다. 근데 내가 그 친구한테 말하기를, 당신은 올해 문서운세가 있다. 문서운세라는 거 뭡니까? 자기가 원하는 가게를 만들든가 가게를 하든가 집을 사든가 뭐 이거를 해야 되는데, 집 이사에 또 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뭐 쉽게 말하면 천행도 없다 이거죠. 한국 돈으로 만 원도 없는데 무슨 집을 얻고 뭘 하겠습니까? 그리고 누구한테 도움을 받는 것도 하루하루가 좀, 좀 어떻게 해갖고 융통해서 쓰고, 지금 나라에서 주는 십만 원을, 십만 엔을 받아갖고 또 이거 좀 며칠 생활을 해야 되고, 차비가 없어서 못 돌아다닐 정도입니다. 그렇게 힘든데 내가 그 친구를 기도를 해보면 풀린다고 하는 거예요. 풀린다. 언제 풀리냐고 했더니 매등간 풀린다고 나와요. 그래서 그걸 참 내가 말하기가 어렵죠. 하도 힘들어서 제가 없는 돈에, 어, 조그만 교통비를 줬어요. 왔다 갔다 하고 일을 하기 때문에 교통비를 내가, 어, 한 이만 엔 정도를 드렸어요. 한국 돈으로 한 이십삼만 원, 이십이만 원 되겠죠. 그 돈을 드렸더니 참 안 받으려고 하면서도 하도 없으니까 받고 하시더라고요. 그랬는데 기적이 났어요. 기적이. 삼월 달에, 삼월 음력으로 삼월 말일경에 어떻게 해서 기적이 났느냐. 어떤 분이 그분한테 아주 역 앞에서 기가 막히게 좋은 데다가 일할 수 있는 가게를 해준다는 거예요. 이것도 기적이죠. 돈 하나도 없는데 가게가 생겼으니까 기적 같은 일이고, 또 하나는 건 뭡니까? 돈도 필요한 돈을 갖다가 또 해결해, 해결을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딸내미 근심 걱정 있는데 그것도 또 해결을 해주게끔 돼 있고.
그 하루 사이에 아무 생각도 없고 진짜 어떻게 해야 되나, 일본 사람이니까 도스레바이나 어떻게 살아야 되나를 생각하고 숨이 콱 막혀서 근심 걱정만 갖고 살던 그한테 열심히 와서 기도하고 땅을 치면서 울고 한 적이 있어요. 근데 가게가 우연히 탁 요즘에 그 코로나 때문에 역 앞에서 기가 막히게 좋은 자리에서 라면 가게를 하다가 라면 가게를 그만둔답니다. 양력으로 사월 말일까지 하고. 그리고 그 자리에서 지금 가게를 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왜? 지금은 어, 여덟 시까지밖에 못합니다. 동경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예 다 문을 닫아야 돼. 그리고 거기다가 다른 가게를 해도 안 되고 뭐를 해도 안 되는데 그 가게가 나와서 내가 딱 가서 봤어요. 딱 가서 보니까 거기는 그 사람이 탁 기가 막히게 뭐를 하면 딱 될 만한 가게더라 이거지. 내가 그 얘기를 했더니 그 어머니가 그 사람한테 그거를 가게를 차려준답니다. 돈 십 원 하나도 안 들이고 가게가 역에서 기가 막히게 좋은 자리, 가만히만 있어도 돈 많이 벌 수 있는 좋은 자리가 생겼어요. 또 하나는 뭡니까? 인테리어도 다 해주신답니다. 당분간 또 집세도 내주고 돈 십 원 하나도 안 들이고 가게가 생긴다고. 그리고 먹고 살 돈이 생기고 또 이거저거 일이 해결이 쫙 풀려나가더라 이거죠. 돈 십 원 하나도 없었는 그 사람한테는 믿음이, 믿음밖에 없어요. 신이 있으면 도와주십시오 하는 그런 마음. 그러나 그 사람한테는 여기가 이상한 종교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한테 함부로 말을 못하는 거예요. 이상한 종교 단체에 어, 미쳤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그 사람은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기도를 했고 아는 사람들은 여기 와서 열심히 기도를 했는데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용띠 용띠. 갑진생이라고 그래서 한국 나이로 쉰일곱 살이죠. 그러니까 문서운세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하는 일이 지금 잘 풀릴 딱 좋은 위치고 그 큰 동네에 가게가 하나도 없어요. 그 사람이 하려고 하는 가게가 한 개도 없어. 그래서 몇 정거장 가면은 많은 가게가 있죠. 요코하마라고. 주가가이라고 그래서 중, 어, 차이나타운에 가면은 가게가 많이 있을 수가 있는데, 가마타라고 그래서 역도 좋고 굉장히 좋은 위치에 기가 막히게 좋은 가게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달 말일 날까지 하고 어, 원상복귀하는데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걸리고 공사를 이십 일 정도 해갖고 내가 봤을 때는 음력으로 오월달 되면은 가게 오픈을 할 것 같아요. 돈 십 원 하나도 없고 돈 안 들이고 그냥 가게도 생기고 모든 게 진열하게 쫙 해결이 됐습니다. 물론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거는 뭐 좀 도와도 이제 이렇게 정신적으로라도 도와도 드리고 하겠지만 여러 가지 그렇게 일을 풀리는 거 보고 기적이라는 게 있구나 다시 한번 믿게 됐습니다. 요즘에 사실 나도 여러분들을 만나는 걸 보고 매일같이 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월 말일 날 일본에 왔습니다. 삼월달, 삼월 초부터 유튜브라는 거를 본격적으로 하기 시작을 했어요. 시작을 한 게 아니라 혼자서 모르니까 손을 덜덜덜 떨어가며 핸드폰을 잡고 찍어가며 했습니다. 한국 돈으로 이 핸드폰 받침대를 사는데 이만 원 정도밖에, 이삼만 원밖에 안 들어요. 그것도 몰라갖고 그때부터 하나씩 사다 놓고 시작을 했습니다. 구독자가 그때 백 명, 구십 명, 백 명에 좀 넘었어요. 백 명 정도. 진짜 이게 가능성이 있는지 모르지만 이걸 보고 열심히 해볼까 이런 생각으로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 덕분에 저도 구독자가 어제까지 오천삼백 명이에요. 오천삼백 명. 다른 사람들 오십만 명, 백만 명 있는 사람도 있고 백만 명이 넘고 천만 명 있는 사람도 있겠지만 저한테는 아무런 게 없고 기적 같은 좋은 인연을 맺어준 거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제가 전공은 컴퓨터입니다. 전자계산기과 나왔는데 몇십 년 동안 이런 걸 안타가 어느 날 갑자기 어, 여러분들을 이렇게 해갖고 유튜브 방송으로 만나게 된 것도 저는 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힘들고 마음적으로 저는 안 바쁘면은 좀 힘들거든요. 매일 일을 해야 되는데 그 와중에 유튜브를 알고 여러분들을 알아서 즐거운 마음에 많이 찍어서 올리기도 합니다. 저는 어, 불가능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할 수 있는 것을 하는 것은 하는 것이 아니다. 할 수 없는 것을 하, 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삼월 한 달 동안 제가 열심히 노력을 해서 여러분들을 만나게 됐고 작게, 작게는 어, 저 같은 무명, 아는 사람도 없는데 일본에서 어, 한국에 계신 여러분들을 보고 유튜브를 했는데 그 짧은 시간에 한 오천 명이 넘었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고 기적은 살아있다. 그리고 기적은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는 일이다. 노력하면 반드시 된다. 이걸 체험을 했습니다. 너무 감사한 마음에 초하룻날 이렇게 두서없이 이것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노력하면 반드시 됩니다. 성공할 수 있습니다. 꼭 성공하셔갖고 여러분들은 반드시 성공해서 자기가 원하는 뜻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을 아시면 됩니다.
간절한 마음이 있으면은 꼭 통한다고 봅니다. 이신전심이다. 뜻하는 게 있으면 반드시 이룩된다는 것을 믿음을 가지시면 돼요. 그래서 예, 오늘은 사월달은 뜻이 있으면은 길이 있다. 마음을 먹으면 반드시 이룬다. 이런 생각으로 갔습니다. 사월 한 달은 무엇인가를 꼭 이루고 윤 사월달에 찾아뵐 때는 여러분들한테 또 즐거운 소식을 전해드리고 한 달 동안의 변화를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말로 감사합니다. 이번 달에는 좋은 일이 굉장히 많아요. 제가 다음 주 월요일부터 지바에 가서 삼 일 동안 크게 바다에서 기도를 해가며 지바에 어, 법당하고 신당, 부처님도 모셔놓고 신령님도 모셔놓은 데가 있어요. 바닷가가 십 분만 걸어가면 해변가가 구십구 리, 사십 킬로미터 정도가 바닷가입니다. 거기 가서 삼 일 동안 기도를 하고 그 다음 날은 석가탄신 부처님 오신 날이니까 기도도 하고 이쪽에서 기도도 할 겁니다. 제가 그 여러, 여러분들을 가족이라고 생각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을 제 모든 가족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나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말 기도를 열심히 할 겁니다. 여러분 덕분에 내가 하루하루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너무 좋다는 거. 그리고요, 제가 몸이 좋아졌어요. 건강해졌습니다. 피곤해서 입술은 트고 혀는 갈라질지언정 너무 행복하고 얼굴을 봐도 만족합니다. 그리고 그거 말고 또 여러 가지 일이 좋은 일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반드시 뜻하시는 게 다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빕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한 달 되십시오.